저희가 한 3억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어, 3억.
예.
거의 한 동에 그러면 그래도 한 7, 8천만 원 정도 들었다고 보면 되네요.
예. 네네네네. 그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제 이게 베드랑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부수적인 것까지 양액 시설이랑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예, 그렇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여기 달콤 딸기 농장 신창에 여기 왔는데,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저는 여기 아산 신창에서 올해 딸기 농사 8년 차 들어가고 있는 고정숙이라고 합니다.
어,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딸기 농사 지으신다고 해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예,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게 딸기 농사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어, 어떻게 하게 되신 계기가 뭐예요?
네, 손이 많이 가죠. 음, 제가 하게 된 계기는, 제가 나름 <laughs> 전에 이제 전문직 여성으로 살아가다가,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하다가 이제 결혼하고 이제 아이 낳으면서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이를 키우면서 뭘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렇게 찾다가 이제 신랑이랑 같이 이제 찾아보다가 신랑의 이제 권유로 이렇게 딸기 농사 한번 지어보는 거 어떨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네네네. 오, 전문직이요? 어, 네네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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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예, 예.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그럼 몇 살 때부터 하셨던 거예요?
네, 저가 딱 40에 시작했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아니에요.
오, 되게 동안이신데요? 네.
그래서 지금 올해 48살이 됐습니다.
그렇게 안 보이세요?
<laughs> 아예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저 그렇게 안 보이세요.
딸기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어, 딸기가 동안의 비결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네.
몇 평에 몇 동 정도 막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저희가 현재 400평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한 동 한 동씩 늘려나가서 현재는 이제 800평 이제 하우스 4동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 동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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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동이면은 규모가 작은 평은 아니지 않나요?
그죠? 네, 작은 평수는 아니고 혼자 일하기에도 엄청 벅찬 그런 평수긴 한데 신랑이 이제 같이 많이 도와주고 이제 그때그때 또 사람 필요할 때마다 이제 사람 인력 충원해서 쓰고 있고 그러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와, 네네. 음, 음. 지금 딸기 철인가요?
그쵸?
딸기가 제일 당도가 높을 때가 몇 월 달이? 네네.
크리스마스 딸기라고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가 이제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처음 일화방 나왔을 때 딸기가 이제 추울 때 이제 그때 가장 이제 맛이 있다고들 많이들 말씀해 주세요.
네네네. 네네네. 음, 아, 그래요.
네. 네.
여기가 딸기는 보면은 여기가 한 식물에서 이거 얼마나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네. 이게 지금 한 4화방? 5화방? 이제 요게 하나가 이제 화방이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요 꽃대가 이제 이 처음에 나온 걸 1화방이라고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딸기가 이렇게 다 따서 내면 이제 꽃대 그 다음이 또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화방이 이제 계속 올라오는 형태로 이제 예, 자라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예.
어, 여기에서 그럼 이렇게 딸기가 꽃이 됐다가 안에 이제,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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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벌들이 수정을 해서 이제 열매로 바뀌는 거죠.
아, 그럼 벌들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네요?
네, 벌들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이제 벌이 수정을 안 해주면 이제 요건 약간 기형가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모양이 안 이쁘고 약간 이제 기형가라고 해가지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예, 나오게 돼서 이제 정상적으로 수정을 해야만 이제 딸기가 좀 모양도 이쁘고 이제 그렇게 나오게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음, 네네.
그래서 예.
아, 네. 그럼 이렇게 빨갛게 되기까지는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수정이 되고 보통 한 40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네.
아니, 꽃이 이제 처음에 피고 나서.
40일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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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장님, 이 한 동에 그러면 딸기를 얼마나 수확할 수 있는 거예요?
네. 800평에 1년에 한 20톤씩은 나오는 것 같아요.
10톤. 와, 많이 나오네요.
예, 예. 거의 6개월을 수확을 하니까, 네, 네.
어, 네네네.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20톤 조금 안 되게 나오나?
어, 어, 뭐, 딸기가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그 어떤 품종 쓰신 거예요?
저희는 설향 재배하고 있습니다.
설향이요.
예.
어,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네네네네. 설향이 보편적으로 이제 저 같은 초보자들한테는 키우기도 이제 편하고, 이렇게 손이 많이 안 가고, 이제 병해충도 좀 적다고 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네. 음, 아, 그래요? 지금 내 동 있으신 거 전부 다 설향 있은 거예요?
네, 네, 전부 다 설향이에요, 저희는.
어, 다른 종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네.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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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종도 바꿔야 되고 해가지고 네, 아무래도 이제 평상시에는 이제 제가 이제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이 이제 덜 가는.
네네. 모종도 이제 다 바꾸셔야 되고, 음, 네네. 아, 그래요. 아, <laughs> 어, 네, 지금 설향 말고 또 다른 종이 또 있나요?
<laughs>
많이들 하신 게?
그쵸. 엄청 많죠. 요즘에 뭐 킹스베리도 있고 요즘에 많이 핫한 비타베리라는 딸기도 있고 금실도 있고 뭐 죽향도 있고 뭐 홍이 요즘에 이제 핫한 또 홍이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어, 그래요? 음, 음. 사장님, 제일 까다로운 종이 어떤 종이에요?
어, 제일 까다로운 종이 금실, 장이, 예, 그러니까 이게 병해충이 좀 취약한 그런 딸기 품종이 있더라고요.
금실. 음,
예, 예.
그 장단점 있나요?
장단점이요?
네네네.
그 죽향이나 이런 거는 이제 설향은 이제 딸기가 이제 그 수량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이제 죽향이나 금실 같은 경우는 수량이 이제 설향에 비해서 조금 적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음,
저희가 그래서 그거는 약간 좀 고가에 팔리는 이제 딸기에 속하더라고요. 보니까 금실이랑 죽향은 조금 이제 예, 그러니까 수량이 좀 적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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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음. 당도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죠?
당도 차이는 그건 개개인의 차이기 때문에 예, 근데 뭐 금실이나 죽향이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보편적인 입맛은 아마 대부분 설향이 많이 보편적으로 입맛에 길들여지시지 않았을까 하는데요.
아, 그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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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예, 예.
아, 새콤하면서 달콤한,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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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그럼 Brix로 하자면은 여기는 몇 Brix 정도 나와요?
네. 저희가 평상시에 이제 Brix 재보면 한 12? 잘 나올 때는 한 16까지도 나온 적도 있고요.
엄청 고당도네요.
예, 예. 12, 보통 12, 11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음, Brix를 높이는 방법이 있으신가요?
예. 어, 제가 키워본 결과는 뭐 이렇게 비료 이제 저희가 양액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양액을 이렇게 높이면 비료를 많이 주면 이제 달아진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양액이랑 물이랑 조화롭게 잘 들어가고 그리고 해도 잘 받아야 되고 이제 그 모든 조건이 이제 좀 약간의 한 70% 80% 충족이 됐을 때 이제 아무래도 제일 맛있는 딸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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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네.
사장님, 이거는 어떤 거예요?
네.
어떤 기계예요?
아, 이거는 CO2 발생기라고 해가지고 일명 저희 쪽에서 대포라고 부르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이제 밤에 춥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5도 이하로 떨어지면 얘들이 이제 생장이 멈춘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딸기가.
음, 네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 온도를 유지를 하고 이제 CO2도 이제 발생을 해주면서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이제 열량기입니다.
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네요.
예. 네네네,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쪽으로 가시면 온도를 이제 저희가 9도에다 지금 맞춰놨거든요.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9도로 떨어지면 예, 예.
아, 아, 저렇게 온도계가 있구나.
그렇게 되면 이제 기름 이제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기름으로 이제 이 열을 내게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어, 네네. 음, 음. 어, 되게 딸기 농장이 되게 깔끔하면서도 되게 깨끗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laughs>
아, 정말. 와, 네네네.
저희가 더 깔끔했었는데 올해 수해를 저희가 3번을 입었어요.
네네네. 아, 진짜요?
예, 여기가 이제 물이 다 차가지고 한 요 정도까지 물이 차가지고 그게 올해 한 3번 정도가 반복이 되더라고.
네네. 와,
비가 작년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청소를 하다 하다 이제 못 해가지고 이제 지금, 예, 올해 좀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음, 음, 음. 와, 그래도 딸기가 되게 크고 냄새도 굉장히 딸기 냄새가 좋아요.
아, 지금 아직 1화방이라서
어, 이게 그럼 몇 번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4번?
네 번.
4번 정도, 5번까지도 가는데 이제 보통 4번 정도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음,
4번, 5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네 번 정도 하면은 이제 따면 딸수록 이제 당도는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나요?
네. 그쵸. 아무래도 얘네도 노화가 되잖아요.
아, 음, 음,
모두 모 자체도 노화가 되고, 그래서 이제 봄에 많이들 이제 당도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그리고 요즘에 워낙에 키우는 기술들이 발달이 돼가지고 이제 양액이나 이런 걸로 이제 조절을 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당도는, 네, 예, 예전만큼보다는 제 생각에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진 않아요.
네네네. 음, 음, 음,
예, 아무래도 뭐 이제 저희가 인위적으로 이제 비료를 이제 넣어주니까, 예, 예.
음, 음,
아무래도 근데 얘네들이 조금 이제 힘도 빠지고 <laughs> 이제 하니까 <laughs> 내어줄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조금은 힘이 들긴 하겠죠, 딸기들도.
음, 음, 음,
<laughs>
평상시 몇 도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평상시 저희가 이제 온도를 이제 딸기는 낮에는 한 22도에서 25도 정도로 유지를 하려고 하는데, 솔직히 추운 겨울에 이제 눈이 많이 오거나 이러면 이제 환기를 못 시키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이제 하우스가 다 얼어가지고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럴 때 조금 불편한 점이 있긴 한데, 딸기는 근데 생장하는 게 딱 낮에 온도, 밤에 온도 이렇게 생장하는 게 아니라 평균 온도에 의해서 얘네들이 생장을 하기 때문에 이제 낮에 30도가 올라갔다고 해도 이제 밤에 온도가 툭 떨어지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네네. 어, 그쵸.
그러니까 거기 이제 평균 온도에 의해서 이제 얘네들이 생장한다고 알려져 있어가지고, 예.
음,
그래서 요즘에는 최대한 따뜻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음. 여기 딸기 한번 따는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예.
딸기는 어떻게 따는 거예요?
딸기는 제가 장갑을 끼고 딸기를 이제 최대한 손에 안 닿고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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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어, 딱 이렇게 따시는구나.
근데 그냥
어, 음, 네네네.
최대한 딸기를 손이 안 닿게 따긴 하는데요.
음, 음.
사장님, 이거 딸기 딸 때 어느 정도 익어야 이렇게 딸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게 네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뭐 흔히들 말하는 게 요게 꼭지가 다 지금 뒤로 뒤집어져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요럴 때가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이제 대부분 이제 루틴하게 말씀하시는 게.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저희도 이제 대부분 요 끝까지 빨개지기 전에 저희는 대부분 수확을 하거든요.
음, 음,
한 80% 정도 익었을 때?
음. 아, 그리고 이제 딸기를 따실 때 이게 크기마다 다 다르잖아요.
예. 네. 그쵸.
크기 선별해서 따로 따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이제 일단은 다 따고요.
네네네. 네네네.
이제 포장할 때 선별을 합니다.
아, 포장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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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는 좀 작더라도 다 익은 거네요.
그쵸.
음. 어, 오, 톡톡톡 따지네요.
예.
근데 사장님 이거 혼자 하시려면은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
네. 저는 그래서 신랑이 새벽에 나와서 따주고 가요.
네네. 아, 그럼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 그 요즘은 이제 인력난이 힘드니까 이제 외국인 분들 많이 고용하시잖아요.
네. 네네. 네.
근데 이게 외국인 분들은 이렇게 안 쓰세요?
외국인 분들은 지금 저희가 내년 올해부터 이제 쓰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제 신랑이 이제 처음 이제 새벽에 나와서 딸기 좀 따주고 가면 제가 나와서 이제 좀 모자란 부분 따서 이제 포장해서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데, 외국인이 필요하다는 생각은 늘 하고 있는데 저희가 아직 여건이 외국인이 오면 이제 숙소도 제공을 해줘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희가 아직 그런 게 아직 현실적으로 조금 마련이 안 돼가지고, 예, 아직은 저희가 필요할 때만 이제 이런 잎 작업이나 꽃 적화나 이런 거 할 때 그때만 저희가 지금 필요할 때만 이제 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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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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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아, 만약에 이거를 다 따고 나면은 시들잖아요.
네. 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뭐 교체를 하는 건가요?
그쵸. 이 모는 이제 나중에 다 끝나고 나면 다 뽑아가지고 버리죠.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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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도 일이 엄청나네요.
그쵸. 예. 그래서 이게 딸기 농사가 이렇게 수확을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 끝이 나면 얘를 갖다 버리고 이 배지도 이거 이제 배지라고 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아, 이런, 아, 그래요?
소독을 해야 돼요. 여름에. 이게 심기 전에 한 달 정도 이제 소독을 하거든요.
아, 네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병해충이나 이런 거를 이제 예방을 하고자.
음.
그래서 요거를 소독하는 과정까지 하면 1년에 진짜 쉬는 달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예, 예.
어, 저는 되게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하긴 하는데 좀 쉽게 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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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잎이 계속 나오면 이제 무성해지잖아요.
와, 네네. 네네네.
무성해지면 이제 딸기가 생장하는데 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이제 작업하는데도 조금 이제 저희가 힘드니까 요것도 계속 이제 잎 작업도 계속 이제 노엽이라고 하죠.
네네.
이제 먼저 나온 잎들은 계속 제거를 해주고, 이제 새로운 잎 가지고만 이제 얘네들이 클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작업도 있어야 되고, 이 꽃도 피면 이 꽃이 다 딸기가 좋은 딸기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음, 음, 네네네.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좋은 딸기가 나오게끔 이제 저희가 불필요한 꽃들은 이렇게 적화를 해주는 작업도 해야 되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네. 아. 저는 한 차례만 이렇게 바짝 하시고 조금 쉬셨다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군요.
<laughs> 네네네. 네네. 예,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모종을 안 하니까 그나마 조금 저기 하시는데, 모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 딸기를 키우면서 모를 이제 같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 네네. 그쵸. 그쵸.
그럼 그분들은 이제 일이 두 배로 되시는 그런 저기도 있죠. <laughs> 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laughs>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닙니다. 이제 이 딸기를 또 다 따내면 이 꽃대도 다 꺾어서 버려야 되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이런 딸기를 이제 예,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 네네네. 와, 네네. 아, 번거로움이 많군요. 손도 많이 가고.
네, 예.
와, 근데 이제 여기 사장님이랑 여기 사모님이랑 같이 하신다는 게 그래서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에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정말 1년 후딱 갈 것 같아요.
<laughs> 네, 1년이 금방금방 갑니다. 벌써 나이, 제가 벌써 8년이나 됐다니.
와.
<laughs>
근데 너무 동안이라서 <laughs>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람 인력만으로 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요즘 스마트팜이라고 해가지고 많이들 하신다고 하는데 그게 스마트팜이 어떤 게 이제 적용이 돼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쉽게 이게 스마트팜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말이 스마트팜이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그냥 핸드폰으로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이게 그런 게 이제 다 스마트팜에 이제 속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멀리 나갔을 때 온도가 너무 이제 핸드폰으로 온도가 너무 높네.
네네네.
환기를 좀 시켜줘야 되겠다 하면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문 조금 열어서 환기시켜서 온도 좀 낮춰주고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게 이제 스마트팜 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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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근데 그거를 얼마만큼 세세하게 일일이 다 분리를 해서 연결을 해서 뭐 여기 여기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1, 2, 3, 4동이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하우스 문이 그럼 8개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이 8개에다가 1중, 2중까지 합하면 뭐 16개인데 그 16개를 다 따로따로 할 것이냐 아니면은 저희는 이제 그냥 한 동씩만 이렇게 묶어놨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조금 예, 있는 거, 그게 이렇게 많이 하면 할수록 비용도 더 많이 이제 들어가고 한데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만 예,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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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마트팜이 지금 접목이 된 건가요?
네. 저희도 스마트팜 시에서 보조해주는 그 스마트팜 사업을 받아가지고 예, 저희도 스마트팜을 설치를 했는데 저희는 되게 이렇게 세세하게 안 하고 디테일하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만 하우스 문을 열고 닫고 이제 요거 그 정도로만 저희가 했습니다.
어, 음, 음, 네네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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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얼마 정도 보조 받으신 거예요?
저희가 그때 50% 보조를 받았습니다.
50%.
예, 하우스 한동 짓고 하면서 이제
공사, 네네. 아, 여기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시청자분들이 <laughs> 이제 여기 한동 지을 때 얼마가 들고, 네, 몇 평에 얼마가 들고, 보조를 얼마 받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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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제가 39에 이제 하우스를 한 동을 처음 해줬어요.
네네. 음,
그때 이제 청창농이라는 이제 그 청년, 그때는 이제 40살 미만이어가지고 그때 그게 어떻게 턱걸이로 돼가지고 <laughs> 그 사업을 받았는데 저희가 근데 돈이 워낙 없이 시작, 그러니까 그런 이런 저기가 자본금이 하나도 없이 시작을 해가지고 그 보조는 받았지만 저희도 나름 이제 대출 다 받아가지고 이제 나머지 자부담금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다 진행을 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네. 아, 어, <laughs> 네네. 네네. 음, 네네. 음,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예, 비용적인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음. 아, 그래. 어떤 차이가 말씀하신 거예요? 아, 보조를 더 많이 해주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요, 비용 이 자체가 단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예.
아, 자재비나 이런 게 오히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얼마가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옛날 저기라서 괜찮은가요?
어, 괜찮아요. 네네. 네네. 그, 좀 된 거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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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음,
저희가 내동하고 이거 베드까지 이제 그 보조 받은 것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한 3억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
어, 3억.
예.
거의 한 동에 그러면 그래도 한 7, 8천만 원 정도 들었다고 보면 되네요.
예. 네네네네. 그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제 이게 베드랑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부수적인 것까지 양액 시설이랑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예, 그렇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음, 음, 어, 한 3억 정도의 그 50%는 그럼 한 1억 5천 정도는 지원을 받으실 건가요?
저희가 사업을 그러니까 크게 한 번에 받은 게 아니라 한 해 하나씩 조그만 거를 이렇게 받았어요.
네네. 음, 아, 조그만 거를.
예, 그래가지고 예, 저희가 이제 요즘은 이제 청창농이라고 해가지고 뭐 한 번에 4억씩도 이렇게 해주시고 막 한다는데 저희는 그게 안 돼가지고 1년에 한 동씩 하우스를 늘렸어요.
음, 아, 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그 소규모로 되는 그 사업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청창농분들한테 요즘에 사업이 많이 이제 치중이 돼 있다 보니까 저희한테 그런 게 많이 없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냥 소규모 원예 시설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1년에 한 동씩 이렇게 보조를 받아가지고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자기가 아예 이제 사업 계획을 할 때 어느 정도의 규모로 할 건지 딱 단정 짓고 하는 게 좀 더 유리하겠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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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게 더 유리하죠.
아, 네네네.
저희는 이제 처음에 제가 혼자 시작하고 완전 생짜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이제 두 동을 먼저 시작을 했고, 이제 거기에서 제가 아, 조금 늘려도 되겠다 해서 1년에 한 동, 한 동씩 <laughs> 늘려가지고 이제 네 동이 만들어진 거죠.
아, 음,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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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다 장단점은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에 그렇게 초기 비용을 좀 많이 하고 좀 크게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네, 그런 리스크적인 것도 굉장히 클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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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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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리스크적인 면도 그렇고 경제적인 면에서도 너무 한 번에 요즘에 이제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뭐 빚, 뭐 몇십, 몇 억씩 받아가지고 이제 하시는데, 예.
맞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는 못하고, 예. 그렇게 조금씩 늘려간 케이스예요.
음. 사장님, 이제 이렇게 나와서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데, 좀 많이 덥더라고요.
네. 네.
겨울에도 이렇게 조금 덥다 느껴지는데, 여름에는 장난 아니겠는데요?
네. 네. 여름에 한 4, 5월, 5월 정도만 돼도, 아, 이제 한낮에 온도가 막 35도 이렇게까지 올라가니까, 이제 하우스는 좀, 네, 덥습니다.
네네. 네네네. 와, 그럼 최고 올라갈 때 몇 도까지 올라가요?
예. 저희가 작년에 하우스에서 그때 마지막에 소독하고 할 때 45도까지, 예, 올라갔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45도요? 와, 쓰러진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뭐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어, 사장님네는 지금 주로 납품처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laughs> 저희는 지금 하나로마트 로컬 쪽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학교 이제 아산시 급식 쪽에, 예, 급식이랑 이제 그 외에 소매도 하고 뭐 이런 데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 급식이요. 어, 어. 지금 딸기를 제가 보니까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제가 가끔 사 먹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그 로컬 푸드에서 사 먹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네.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기 딸기 귀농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으세요.
네. 네. 네네네네.
네, 그분들한테 한 가지 뭐 팁 같은 거 주실 수 있는 게 있나?
어, 귀농
네네. 귀농.
해보니까 귀농도 돈이 있어야.
아, 돈.
<laughs> 예.
제일 중요하죠. 네네네.
돈이 있어야 귀농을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laughs> 그러니까 저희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진짜 이렇게 딸기 다 해가지고 그 빚 다 이제 갚느라고 저희도 이제 고생을 좀 했거든요.
음, 네네네. 아, 네네네.
많이 힘들었는데 아직도 뭐 갚아나가고 있긴 하지만, 근데 귀농, 저는 딸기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반대는 안 해요.
아, 그래요?
무조건 다 지으세요, 지으세요 하거든요.
아, 네네네.
충분히 이제 그 생활할 수도 있고, 이제 아무래도 제 일이잖아요.
음,
제 일이다 보니까 뭐 안 돼도 저 혼자 스트레스 받으면 되고 잘 되면 좋고, 그래도 이제 아이 키우는 분들 특히 이제 자유롭게 아이를 또 케어할 수도 있고 이제 하니까 저는, 그리고 뭐 소득도 그렇게 나쁜 적인 아니어가지고, 예.
그쵸. 음, 음, 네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충분히 저는 딸기 하신다고 하면 예, 오, 하세요라고 다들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네네.
근데 귀농도 팁이라고 하면 뭐 많이들 오래 생각하고 다들 하시겠지만 어쨌거나 여유 자금이 조금 있으셔야지 귀농을 이제 처음에 해서 그게 다 100%잘 된다는 것도 아니고 이제 하니까 저는 좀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여유 자금이 조금 있으신 상태로 귀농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쵸. 음, 음. 사장님, 혹시 이거를 하기 전에 뭐 학교를 다녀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뭐 기술센터에서 뭐 배워야 된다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있나요?
네. 아니요. 특별하게 뭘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사전에 어느 정도 내가 딸기라는 작물을 이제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키우고 자세히는 몰라도 그래도 이게 어떻게 키워 나가야 되고, 아, 딸기가 생장 과정이나 이렇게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는 조금은 알고 이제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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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네네네.
홍성에 이제 딸기 농장들이 많아서 거기서 이제 좀 배웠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로컬 교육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농가를 찾아가서 딸기가 어떻게 어떻게 재배를 하고 어떤 식으로 딸기가 나오고 어떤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는지 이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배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네네. 네네네. 음, 음. 아, 진짜 좋은 팁 같아요.
네.
이제 아무리 딸기 농사를 하고 싶어도 좀 자기가 생각한 예산만큼의 자본금은 좀 충분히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그냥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딸기 농사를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찾아가서 미리 좀 연습 삼아 이렇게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말씀이시죠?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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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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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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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즘에 워낙에 뭐 유튜브나 이런 게 이제 그런 매체들이 너무 발달도 되어 있고 이제 하다 보니까 많이들 거기서도 많이 배우시곤 하는데, 예.
네네네. 음, 네네네. 음,
그래도 저는 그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그냥 그런 것도 보면서 많이 접하고 많이 이제 그렇게 하는 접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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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예 모르고 어디 갔을 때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하는 것보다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뭐 이렇게 나 이런 거 들은 것 같아.
아, 네네네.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아, 내가 생각한 거랑 요거랑 이제 접목시켜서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 하니까 예, 이제 그런 것도 많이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아, 선생님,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니, 아니, 되게 피곤해 보이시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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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여기, 저기 뭐지?
<laughs>
딸기 보니까 마음이 너무 상쾌해지는 것 같아요.
예.
이 딸기도 여기 너무 맛있고, 주소가 어디고, 사업장이 어딘지, 이름이 뭔지.
아예 감사합니다. 예.
네.
여기는 아산시 신창면 신달리 651번지입니다.
네네. 네네. 네네.
아직 저희가 도로명 주소를 못 받아가지고 예, 좀 아산에서 시내나 이런 쪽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까요.
네네. 음, 음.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laughs> 달콤 딸기 농장입니다.
아, 여기 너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고, 아산 로컬 푸드에 정말 맛있는 딸기 있으니까, 네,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